보자. 이건 좀 문제가 어렵네요. 이제 누가 더럽혀놨기 때문에 다시 하겠습니다. 문제를 쳐다볼 수가 없어. 자, 이렇게 있으니까 직각삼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가 나와 있나? 여기 나와 있네, 그치?
네.
그럼 여기가 탄젠트 세타가 될 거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 분의 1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1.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찾아갑시다.
네. 네.
AD와 CD가 같도록?
네.
갑자기? 이거 2등, 이거라고.
네.
여기가 AD와 CD가 같도록 맞지?
네. 네.
그러면 내가 아는 각 다 쓰랬지.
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수선의 발 내렸네. 마침 수선의 발 내려줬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이등변이잖아.
네.
자, 그 다음 여기 F는 뭐로 잡은 거야?
F요?
AC랑 평행하게 맞지?
네.
그럼 닮음도 생각해야 되겠지? 평행하다. 그럼 닮음이죠.
음, 네.
어쨌든 됐나? 자, 그럼 평행하다라고 하면 이거 뭐야? 이것도 써야겠지? 윽각.
네. 네.
맞나?
네.
여기가 윽각.
네.
끝이죠? 그 다음에 네, 이거랑 이거랑 했을 때
여기도 세타.
여기 어디가 세타지? 나 이렇게 헷갈리네.
여기.
여기도 세타. 아, 맞네. 동위각이죠. 그쵸? 얘랑 동위각이잖아. 그치?
네.
네, 그러면 이제 각은 좀 많이 찾은 것 같으니까 그거 찾읍시다. 뭐야? 그 이름 뭐라고 하니?
네?
길이를 찾읍시다. 변의 길이 좀 찾읍시다. 우리는 삼각형 넓이를 찾아야 되니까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찾을 것 같아? 이 직각삼각형 아니잖아.
네.
모르죠? 그럼 이 넓이는 어떻게 찾을 것 같아? 일단은 드는 생각은 좀 변의 길이를 찾아볼까? 라는 거? 이거 직각삼각형 맞잖아요.
왜요?
이거 평행하지?
네.
이렇게 평행하지?
음,
근데 이거 수직이잖아, 그치? 이거 수선의 발이니까 요 길이 찾고 요 길이 찾으면 되는 부분 아닙니까?
네. 음, 네. 네.
그건 이제 엄청 쉬워지지. 자, 여기 길이가 뭐야?
2 코사인 세타분의 1.
그럼 이제 이 길이 찾고 싶어져야 되겠지. 이 삼각형에서 뭐 써?
네.
탄젠트 세타는 AE분의 그 다음 DE가 되겠죠.
네. 네.
그럼 DE는 2 코사인 세타 분의 탄젠트 세타다. 이렇게 일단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는요. 여기 이거 찾아야 되잖아. 이거 위에 찾는데 변의 길이 아는 건 뭐 있는데?
네.
우에 찾노. 우에 찾노. 빨리 빨리 우에 찾노. 자, 이거는 이 삼각형, 이 직각 삼각형에 대한 한 변의 길이를, 어떤 한 변의 길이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서 우린 이 길이만 찾았으니까 여기를 찾아보자 한번.
네.
그러면 코사인 써야 되겠지?
네.
코사인 세타는 뭐 DA 분의 맞나?
네.
DA 분의 뭐 2 코사인 세타 분의 1. 그래서 DA의 길이는 뭐다?
음,
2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아닐까?
사인 세타. 네.
맞지? 자, 그러면 얘 길이 뭐가 되는 거?
1 빼기 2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그럼 찾았지, 한 변.
네.
그럼 이제 우린 이거 찾을 거라며.
네.
그럼 다시 코사인 써야겠지.
네.
코사인 세타는 뭐 DF 분의 DB죠.
PF분의 1. 네.
이거지.
네.
그래서 DF는 코사인 세타 분의 1 빼기 2 코사인 3승 세타 분의 1이 될 거다.
네.
됐나?
네.
그래서 이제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2분의 1 곱하기 밑변 DE 길이 맞지?
D,
DE. 그 다음 높이 이거지.
네. 네.
양심 없나 이 문제? 이거지. <laughs> 세타 어디로 가래? 0으로 가래. 그치? 여기서 세타에 나누래.
네.
그럼 딱 떨어지지, 얘랑 얘랑.
음,
그럼 나머지는 다 0으로 안 가네요.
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얘는 1 빼기 2분의 1이요. 그나마 다행이죠. 8분의 1이 최종 답이 되겠다.